예를 들어서 지구가 지가 한 바퀴 돌면은 그걸 뭐라고 그래요? 자전이라고 그래. 지가 한 바퀴 돌면 자전이고, 이렇게 지가 돌면서 태양을 1년에 한 바퀴 도는 걸 뭐라고 그래? 공전이라고 그래. 이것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태양이 만들어진, 지구가 만들어진 날부터 이날까지 자전, 공전, 자전, 공전을 수십억만 년 동안을 해온 그것이 한치도 오차 없이 그대로 돌았다는 게 이게 우연이요, 자연이요? 이게 돌다가 조금만 태양하고 가까워지면 타버리고 멀어지면 얼어서 날아가 버리고, 이 우주가 균형이 깨져버리면 파괴돼버리고, 이 완벽한 균형이 다 이루어진다는 이게 자연이냐, 하나님의 섭리지. 지구와 우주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 몸을 봐도 우리 몸이 그냥 몸인 줄 아는데 우리 몸의 세포가 60조 개가 붙어서 몸을 이룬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세포 하나로 시작해서 60조 개로 부흥했어. 아이고 참. 그러니까 그냥 사람인가 보다. 이거 무식하니까 그래서 살지. 이놈을 뜯어보면 60조 개의 세포가 너무너무 신기한 건 음식을 먹으면 이빨을 꼭꼭꼭 씹어서 침을 팍 뱉어가지고 삭 퍼가지고 집어넣으면 위장에서 팍팍 주물러가지고 2시간 지나면 이제 위장에서 소장으로 내려가. 소장으로 내려가는 죽을 만들어 내려가는 그것도 규정 속도가 있단 말이야. 그것도 규정 속도대로 가야지. 너무 빨리 가면 설사고 늦게 가면 변비요. 그것도. 이게요. 에? 그러니까 장에 음식이 내려가는 것도 지 맘대로 가는 것 같아도 다 규정 속도를 지켜서 가야지. 이것이 막 빨리 가면은 쫙 설사요. 너무 천천히 가면 <clears throat> 변비라. 예. 그러면 이제 음식이 쫄쫄쫄 내려갈 때 장 벽에 융털이 있어요. 거기서 영양을 쪽쪽쪽 흡수하는데, 그 영양을 흡수하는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 그 영양을 60쪽의 세포가 똑같이 나눠 먹습니다. 그 영양을 60쪽의 세포가 똑같이 나눠 먹으니까 보세요. 살이 찌면 똑같이 찌고 빠지면 똑같이 빠지죠. 만약에 살이 찔 때 한쪽 볼태기로 살이 찐다고 해봐. 얼굴 돌아가 버리잖아. 근데 이게 찌면 똑같이 찌고 빠지면 똑같이 빠진다는 것은 60쪽의 세포가 영양을 똑같이 공급해. 그러니까요, 신기해. 살이 찌면 발바닥도 두꺼워지고요. 살 빠지면 신발도 헐떡거려. 맞아요, 틀려요? 왜 그냥 발바닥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살이 쪘다 빠졌다 한다 그 말이요. 그러면 어떻게 60쪽의 세포가 영양을 똑같이 나눠 먹을까? 그 안에서 퍼펙트 러브, 완벽한 사랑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퍼펙트 러브. 그런데 이 사랑의 균형이 딱 깨진 게 있어. 그게 암입니다.
암은 영양을 똑같이 나눠 먹는데 지가 다 먹어. 영양을. 그러니까 영양이 몸으로 나뉘어야 하는데 안 나뉘고 지가 다 먹으니까 저만 크고 사람은 말라서 죽네. 그래서 암 환자는 거의 100% 말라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양이 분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서도 보면 저만 아는 놈을 암적인 존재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건 세상의 암적인 존재는 이해를 하겠는데 교회에도 암적인 존재가 있어요. 교회 안에도 있고 교회도 암적인. 그러니까 암적인 교회가 있고 암적인 교인이 있고 그래. 그걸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간단해. 나만 알고 남을 죽이는. 그게 바로 암적인 존재라는 거죠. 내가 얘기하고 싶은데 그 얘기를 하면 또 요거도 먹을 것 같아서 내가 얘기를 안 해요. 나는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본인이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또 너무 놀라운 건 본인은 못 깨닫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깨달음을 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도 뭐가 작용하고 있어? 완벽한 사랑이. 이 우주도 완벽한 뭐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뭐니까? 사랑이니까 하나님의 솜씨가 나타나는 곳에는 다 뭐가 보여? 사랑이. 그러니까 우리 몸 아무데나 뜯으면 피가 나듯 이 세상은 아무데나 떨쳐보면은 사랑이 흘러가고 있다.